여러분 안녕하세요. 김성룡입니다. 네, 여러분 지금 보시면 아시겠습니다만, 네, 두 칸 높은 협공을 했을 때, 네, 이렇게 밭전자로 두는 경우가 있습니다. 예, 이렇게 뒀을 때 이제 당황하시는 경우가 많은데요. 이 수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겠습니다. 네, 이 수가 이제 두어졌을 때 가장 많이 생각하시는 거는 이제 바둑 격언이죠. 예, 밭전자는 째라라는 그런 격언 있지 않습니까? 이렇게 이제 밭전자를, 네, 쬐 수 있는데요. 이렇게 이제 두면은 이제 흑이 어떻게 이제 보면은 이제 의도한 대로, 예, 둬달라고 하는 그런 의미가 있습니다. 이유는 뭐냐면요. 여기를 뒀을 때 이제 그 백이 취해야 할 그런 모습이 이렇게 뚫게 되거든요. 예, 이렇게 뚫게 됐을 때 이제 막을 수는 없습니다. 이제 끊겨가지고 이거는 안 되겠고요. 그래서 나가야 되는데 이제 같이 따라 나가면, 자, 흑 한 점이 크냐 백 한 점이 크냐입니다. 이제 이거 젖혀야 되거든요. 젖힐 때 이제 이거 꼬부리고 잡을 때 이제 막고 이렇게 이제 한 점을 잡게 되는데, 네, 발전 가능성이 그 귀의 실리보다는 바깥쪽에 있는 흑돌이 더 발전성이 높다는 거죠. 예, 그래서 이제 이렇게 두면, 예, 백이 약간 당한 겁니다. 그래서 흑의 그 함정에 걸려들었다 이렇게 볼 수가 있겠고요. 또 하나 유도하는 게 뭐냐면 이제 이렇게 나와 끊어달라는 겁니다. 나와서 이제 끊어달라는 건데, 이건 이제 단수치고 민 다음에, 네, 이렇게 한 칸으로 딱 그 백한점을, 네, 이렇게 제압할 수 있는, 예, 그런 힘을 만들 수 있거든요. 그러니까 이제 흑 한 점을 희생타로, 이렇게 만들 수가 있습니다. 자, 여러분 이런 장면에서 생각하실 때 가장 좋은 수는 뭐냐면요. 이렇게 이제 밀면 이제 이게 늘거든요. 이제 이렇게 늘고 지킬 때 이렇게 꼬부리겠다는 뜻입니다. 두텁게 두겠다는 뜻이고요. 이럴 때는 가장 좋은 수는 여러분 이렇게 붙이는 수입니다. 여기를. 예, 이 수를 아셔야 되겠습니다. 예, 이 수를 아신다면 이제 함정수에 걸려들지 않을 것 같아요. 예, 이렇게 늘면, 이렇게 젖히면은 이렇게 늘고요. 받을 때 이렇게 늘면, 네, 흑의 모양이, 예, 벌리지 못하고 당한 모습입니다. 늘면 이렇게 뛰고 붙일 때 그때 뭐 이런 식으로 지킨다면은, 백이 일단 활발한 그런 바둑이라고 할 수가 있겠고요. 만약에 여기서 이걸 둔 다음에 이렇게 이제 끼우면은요, 이때는 여러분 이렇게 단수를 치시고요. 이을 때 이렇게 막습니다. 예, 그러면 흑도 이렇게 이제 한 칸 뛰는 수가 정수인데, 예, 이때 이어두고 이을 때 하나 들여다보고요. 이렇게 벌린다면은, 네, 백의 모양이 그 상변 쪽에 아주 이상적인 형태가 되기 때문에요. 예, 좋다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. 자, 그래서 여러분 이런 형태에서, 네, 흑이 밭전자를 두었을 때, 실수를 가장 많이 하시는데, 일단 이렇게 째는 수는 지금은 아니다. 예, 바깥쪽이 뭔가, 예, 흑이 이렇게 두텁게 둘 수가 있기 때문에요. 예, 이런 식으로 둘 수 있기 때문에 이거는 좀 아니다. 그리고 나와서 끊는 것도 뭔가 흑의 사석작전에 걸려드는 모습이다. 그렇죠? 이렇게 한 칸 뛰는 수가 있기 때문에요. 그렇습니다. 그리고 여기서 이제 그냥 이렇게 받으면은 이제 이거 미는 자세가 흑이 좋습니다. 그래서 이것도 약간 불만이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. 자, 그래서 이 장면에서는 네, 이렇게 밭전자를 두었을 때는 붙이는 수를 잊지 마시고요. 꼭 사용하시기 바랍니다. 네, 오늘 여기서 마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